천구백오십 년부터 삼 년 일 개월간 한반도에서 벌어진 한국전쟁은 세계전쟁이었다. 사상자 사백만 명의 인류 역사상 네 번째로 피해가 큰 이 전쟁으로 공산주의 세계화가 막아지고 세계 냉전 구도가 정지된 역사적 의미를 지닌 전쟁이었다. 이 전쟁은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다. 한반도는 이 전쟁으로 지구촌 유일한 분단 국가로 한민족은 지금껏 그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 그러나 세계는 물론 당사국에서조차 이 전쟁은 왜곡된 채 잊혀지고 있다. 단 한 번도 그 실상과 의미가 세계에 표현되지 못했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 그 당시 사람들 뇌리에만 남아 잊혀지는 전쟁.
육이오 전쟁은 끝난 게 아니라 지금 휴전 중입니다. 몇 년 전 우리나라 육군사관학교에서 신입생들한테 육이오를 물으니까 열의 아홉은 모르고 어느 생도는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북진을 하려 했기 때문에 벌어진 전쟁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영웅, 지금 살아계신 백선엽 장군을 국립묘지에 모시지 말자는 법안이 국회에서 발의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뭐 백선엽 장군은 김일성 일가의 왼수이니 빨갱이들한테 얼마나 밉겠습니까? 당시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지금은 백 살이 되셨습니다. 그분들 눈을 감으면서 육이오의 진실과 실상이 감추어지는 호로 자식들 세상이 됐구나 하나같이 원통해 하실 겁니다.
Of June nineteen fifty, that a peaceful neighbor was to be invaded. Another war was to break out that soon was to involve twenty-five different nations.
탱크 이백사십이 대, 일만여 문의 각종 대포와 최신식 소련제 무기로 무장한 십사만 북한군 십 개 사단은 유월 십일일부터 삼팔선 다섯 개 침공 지역에 전진 배치되기 시작한다.
칠십 년 전 한반도 중부에는 살인 연장으로 무장한 십만의 유물론 좀비들이 삼팔선 전역에 공격 배치되고 있었습니다.
인간이 벌일 수 있는 모든 잔악함이 자행된 인류가 벌인 전쟁 중에서 네 번째로 피해가 큰 비극의 서막이 이제 열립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배경을 보겠습니다. 미국은 일본과 전쟁을 하면서 소련한테 그 만주에 주둔하고 있는 백만 명 일본 관동군 공격을 부탁합니다. 미군이 만주 깊숙한 곳까지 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소련은 미국에게 지원을 왕창 받고 탱크 수백 대를 몰아가지고 만주를 공격하고 그 탱크를 그대로 몰아 이북에 들어와 이북은 소련군, 이남은 미군이 약 삼 년간 군정을 하게 됩니다. 스탈린은 이때부터 한반도를 적화시키려고 김일성에게는 전쟁 준비를 시키고 그 가짜 돈 찍다가 이, 이남에서 이북으로 올라간 남로당 박헌영에게는 남한 폭동을 사주합니다. 당시 스탈린은 저 유럽에서부터 동아시아까지 소비에트 연방, 소련을 만들고 한반도와 일본 그리고 태평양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최종 목표는 미국이겠죠. 소련군 위협을 감지한 이승만은 당시 친소 정책을 펴는 이남 미 군정에 반발하다가 군정으로부터 가택연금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때 트루먼이 미국 대통령이 되자 이승만은 이남을 탈출해 미국에 가서 사 개월간 자신이 졸업한 하버드 대학, 워싱턴 대학, 프린스턴 대학원 인맥과 기독교계의 힘을 빌어 미국 정치계와 국민들에게 소련의 침략성을 알립니다. 이때만 해도 미국은 소련이 그렇게 위험한 적대국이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친소 정책을 펴고 있었죠. 이승만이 조목조목 소련의 위험성을 경고하고부터 이때부터 미국은 반소련 정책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때 마침 중국이 모택동 공산군한테 적화되자 스탈린은 김일성에게 남한 침공을 허락하고 김일성은 모택동의 동의를 얻어 야심차게 이남을 향해 삼팔선 전역에 군대를 배치하는 겁니다. 김일성이 전쟁 준비를 하는 동안에 박헌영이는 지가 먼저 남한을 전복시키려고 구월 총파업, 대구폭동, 제주폭동, 여수순천 군사반란, 지리산 공비, 국회 프락치 사건, 폭탄 육만 개 만들어가지고 서울 불바다 만든다는 공작질을 벌입니다. 김구 주장대로 한국 정부가 세워지지 않고 무정부 상태였다면 이남은 이 폭동으로 이미 적화되었을 겁니다. 유월 십일 북한군 사령부에서는
제일공오 전차여단, 제이공삼 전차연대, 제이공육 기계부대는 여기 개성과 문산을 거쳐서 서울을 공격합니다.
북한군 총사령관 겸 북한 주석 김일성은 전쟁 이틀 전인 유월 이십삼일까지 삼팔선 다섯 개 침공 지역에 병력과 전쟁 물자의 전진 배치를 완료하라는 극비 명령을 함으로써 이동하는 북한군 병사들은 훈련으로 알고 있었다.
북괴군 대남 공작부는 이미 국군 안에 구축된 좌익 조직과 연계해가지고 대포 같은 중화기와 자동차들까지 정비를 한다면서 전부 해체시켜놨습니다.
예, 국방군 후방예비대가 보유한 전체 차량의 삼십 퍼센트를 정비 명목으로 운행을 금지시켰고.
전쟁 십오 일 전 장교들을 이동시켜가지고 장교들이 지네 부대를 못 찾아가지고 우왕좌왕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전쟁 전날 그동안 지속됐던 비상이 해제되고 전군의 사십 퍼센트가 외출 외박을 하게 합니다. 이십사 일 전쟁 전날 북한 정보작전실 김종필 중위가
총장 각하를 모시고 북괴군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놈들은 그동안 전면 배치하던 병력과 장비가 드디어 어제부로 이 전 지역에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개성 북방과 동부천 북방에 첩부대를 보내.
김종필이 북한이 심상치 않다고 했지만 참모총장 채병덕은 그날 저녁에 벌어질 미군 부대 장교 구락부 신축 기념 춤 파티에서 양주 처먹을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북한 정보작전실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하고 김종필 중위가 함께 근무를 했는데 박정희는 아버지 제사를 모시려고 휴가를 받아 고향에 간 상태였습니다. 전쟁 발발 몇 시간 전 한국군 고위 장교들, 미군 고위 장교들 칠십여 명이 몽땅 미군 그 신축 장교 클럽 기공식에 가면부도에 댄스 파티를 열고 국군 장교들 촌놈들 짐빔, 조니 워커 주머니에 꺼붙였다가 파티 끝나니까 지들끼리 모여서 밤새도록 이 차, 삼 차 조니 워커 맛이 어떠니 짐빔은 뭐 콜라에 섞어 먹어야 된다니 새벽까지 술들을 퍼먹고 꽥꽥 토하고 그 시간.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삼팔선 저녁에는 때이른 태풍 엘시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고 있었다. 새벽 네 시 서해안 옹진반도에서 시작된 북한군의 포격은 동쪽으로 전달되듯 새벽 다섯 시에는 동해안 양양에서도 발포됐다.
그리고 포격으로 무너진 국군 진지의 탱크들이 이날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개성에 있던 미군 대위가 이 북한군 남침을 서울 본부에 알리고 서울 본부는 일곱 시에 맥아더에게 보고를 합니다.
Like nine years ago, on that Sunday, at the same time when the same vision woke me up.
당시 맥아더에게는 한국 방위 책임이 없었어요. 남한에 있는 군사고문단 그 미군 장교들하고 그 가족 한 이천여 명은 주로 서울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맥아더의 책임이라면 우선 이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의무밖에 없었습니다. 당직실에서 야근을 하던 김종필에게 삼팔선 전역에서 북괴군 공격을 알리는 전화가 쇄도합니다. 김종필은 불이 나게 당직 사령한테 이 사실을 알렸지만
전 군에 비상을 걸어야 합니다.
내가 무슨 비상을 걸어? 야, 자세하게 말해봐봐.
당직 사령은 심드렁하게 받아들이자 김종필 중위는 참모총장 채병덕 집으로 달려갑니다. 아침 여섯 시경입니다.
북한군의 남침 작전 명령은 폭풍이다.
작전국장을 비롯한 주요 국군 참모들은 해가 훤한 열 시가 넘어서 국군 본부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작전국장 장창욱은 어디에 있네?
연락이. 날래 찾아! 날래!
당시 한국군은 총 여덟 개 사단으로 네 개 사단은 삼팔선에 인접해서 경계를 하고 있었고 네 개 사단은 후방에 배치되어 있었는데, 얘들이 갑자기 막 밀고 오니까 채병덕 참모총장은 이 후방에 있는 예비부대들을 무턱대고 전선에 들어가서 막으라고 투입을 시켜가지고 그 탱크에 거의 다 희생시키는 그런 우를 범하기 시작합니다. 국군 참모총장 채병덕은 전투와 관계없는 일본군 병기 장교 출신인데 뭔 수작을 부렸는지 이자가 참모총장이 되었습니다. 조간신문들은 국군이 북진한다는 기사를 내고 라디오에서는 한국군 제칠 사단이 반격을 가해가지고 그 북괴군 천오백 명을 죽이고 탱크 오십 대 부시고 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이북에서 탈출해온 실향민들은 이 뉴스를 듣고 주먹을 휘두르면서 아샹 때려 부시라오, 어? 올라가자오, 오만이 기다리시라요, 내래 곧 올라갑니다. 전쟁이 터지고 열 시간 만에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대통령 주재로 국무회의가 비공개로 열립니다. 그리고 북괴군 침공을 국지전으로 여기고 대통령은 게릴라들의 준동을 철저히 대비하라고 분부를 내리는 걸로 회의는 끝납니다. 그때 왜 이 회의에서 북괴군 침공을 이렇게 가볍게 여겼는가 하면 그 당시 북괴군은 삼팔선 여기저기에서 자주 침공을 해왔었어요. 웅진 반도를 점령하려는 북괴군하고 충돌이 있어가지고 우리 국군 열 명이 폭탄을 안고 놈들하고 대적을 하다가 폭사당한 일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국지전쯤으로 여기게 된 거죠. 그날 오후 네 시
이날 김포 비행장은 북한 전투기인 야크기 공격으로 활주로에 있던 미군 수송기 두 대가 불에 탄다.
We should have wiped them out when we had the chance. It doesn't matter anymore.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 국무장관의 전화로 한국 상황을 들은 건 그의 고향에서 주말 휴가 중이었다.
초대 유엔 사무총장이
Korea has been attacked and this will not stand. Soon as
각 국가 이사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 다음날이 일요일인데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오후 두 시 일요일 안전보장이사회를 개최합니다. 유엔 이사회를 일요일 오후에 연다는 것은 서양 사람들 생각으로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당시 소련은 중공도 유엔에 가입시키라면서 이사회에 나오질 않고 땡깡을 부리고 있었어요. 이 긴급회의에서 북한의 행위는 평화를 위협하는 침략 행위다. 북한군은 즉시 침략을 중지하고 군대를 삼팔선 이북으로 철수시켜라 는 결의안을 반대 없이 채택합니다. 만약에 소련이 참석해서 거부권을 행사했다면 한국은 그때 사라졌을 겁니다.
차량 중대 편성한다. 어, 그래. 반복한다. 예. 차량 중대 창관차 열 대 중 여덟 대는 파괴되고 두 대만 부상자들 싣고 돌아왔습니다. 탱크는 삼십 대로 불어났습니다.
이십오일 새벽부터 쳐내려온 북괴군은 몇 시간 만에 개성을 점령하고 중부전선에서는 포천을 점령합니다. 당황한 국군 참모총장 채병덕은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그래. 미군이 비행기 백 대를 지원하기로 했어. 어.
후방에 배치된 국군을 무작정으로 전선에 투입시키지만 놈들의 탱크를 막아내지 못하고 투입되는 족족 당하고 후퇴합니다.